안녕하세요. 오늘은 근막이완을 통한 간단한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근막이 뭉치게 되면 피로감도 느끼고 근육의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셀프로 근막이완을 할 수 있는데요. 근막이완을 돕는 도구로는 요가링, 골프공이나 테니스공, 마사지볼, 폼롤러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폼롤러는 내장기관을 자극할 수도 있고 체형 교정을 할 수도 있고 림프절 순환을 도와 부종을 없애줍니다. 오늘은 폼롤러가 하체 부종을 정말 없애주는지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레깅스에 펜으로 둘레를 잴 곳을 표시했습니다. 오른쪽 허벅지 둘레는 가장 윗부분 46cm, 중간 부분 41.9cm, 마지막 38.6cm입니다. 10분간 근막이완을 합니다. 허벅지 뒷면부터 시작합니다. 엉덩이 가장 끝부분부터 시작합니다. 허벅지 앞면도 똑같이 진행합니다. 무릎 바로 위쪽부터 골반 아래쪽까지 꾹꾹 눌러줍니다. 허벅지 안쪽도 똑같이 마사지 해줍니다. 아픈 부위가 있다면 조금 더 집중적으로 해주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다음은 허벅지 바깥쪽을 진행합니다. 허벅지 바깥쪽은 다른 부위에 비해서 조금 더 아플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더 같은 부위를 반복해서 진행합니다. 자, 이제 10분이 지나면 측정합니다. 가장 윗부분은 46cm, 중간 부분은 43cm, 마지막 부분은 38.5cm입니다. 폼롤러 자가근막이완 10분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른쪽 허벅지를 측정하였고 가장 윗부분은 차이가 없었습니다. 중간 부분은 1.1cm 늘었고 가장 아랫부분은 0.1cm가 줄었습니다. 중간 부분은 늘고 아랫부분은 줄어들었습니다. 몇 년 전 폼롤러 한 후 스키니진이 쑥 들어가는 느낌을 잊을 수 없어서 측정 결과에 의심이 들어 다시 한번 해보기로 합니다. 이번에는 정확한 측정을 위해 두 번 측정합니다. 시간도 두 배로 늘려 20분 진행했습니다. 왼쪽 허벅지 가장 윗부분 둘레는 46.4cm, 중간 부분 42cm, 마지막 부분은 38.3cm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10분 더 늘려 20분 동안 자가근막 이완을 했습니다. 평소에 왼쪽 다리가 잘 부어서 그런지 훨씬 아팠습니다. 허벅지 지나갈 때 덜컹거리는 느낌이 드는 부위는 빨리 지나가기보다는 천천히 자동차로 방지턱을 넘는 느낌으로 진행합니다. 결과가 궁금하신 분은 3분 50초로 넘어가면 됩니다.
20분 후 허벅지 둘레를 쟀습니다. 가장 윗부분 45.8cm, 중간 부분은 41.6cm, 그리고 마지막 부분은 38.2cm입니다. 폼롤러 자가근막이완 20분 결과 왼쪽 허벅지입니다. 가장 윗부분은 0.6cm 줄었고 중간 부분은 0.4cm, 가장 아랫부분은 0.1cm가 줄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결과도 똑같이 두 번 측정했습니다. 두 배로 시간을 늘려서 그런지 결과값이 좋았습니다. 폼롤러의 단점은 어깨가 조금 아플 수 있습니다. 또한 지루해서 시계를 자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념무상으로 하다 보면 아주 시원한 다리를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폼롤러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